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뭐 연중 최저가 수준 부근에서 이제 반등은 조금 하고 있습니다만, 자, 올해 반등의 목표치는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될지 이 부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정리부터 좀 해드리면요. 자, 이제 셀트리온의 김현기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대표죠. 자, 작년에 이제 사실 이제 경영진들의 경영의 어떤 미숙함이 아주 명확하게 좀 나왔던 부분이니까, 사실 이제 김현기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월 29일 이제 만료입니다, 임기가. 그래서 이게 이제 재선임이 될 수 있을지 지금 이제 주목해야 될 어떤 부분이 있는데, 최근 이제 셀트리온의 어떤 이제 분식회계 논란에서 핵심되고 있는 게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사실은 셀트리온 쪽보다 헬스케어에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2018년도에 이제 그 판권 관련되는 부분들을 218억으로 매출로 계상하면서 뭐 그 당시 이제 영업 적자를 뭐 감추기 위해서 뭐 했다 이런 의혹이 뭐 제기가 되었던 부분, 그리고 이제 재고 관련되는 부분에서 작년 매출액보다 지금 이제 매출 재고 관련되는 부분들이 좀 많은 상태죠. 그래서 이제 재고의 어떤 유통기한을 어떤 지속적으로 연장하면서 비용 증가를 막아왔다. 그래서 이제 논쟁의 여지가 있지만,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결국 셀트리온의 어떤 이제 정선위에서 어떤 이야기의 어떤 결론을 짓냐에 따라서 재선임이냐 아니면 변경이냐 이런 게 있겠죠. 그리고 이제 김현기 대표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이제 1만 주 장내 매수인데요. 7억 정도입니다. 뭐 이거보다는 훨씬 좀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한 30억, 50억 이 정도 수준. 그리고 김현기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어떤 대표의 강한 어떤 자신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좀 더 뭐 시장에 좀 전해져야 될 것 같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매출액 같은 경우는 전년 동비 6.80이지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다 이제 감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이 올해 어떤 식의 어떤 이제 반등이 나올지 이런 어떤 전략들도 상당히 중요합니다만, 상당히 지금 이제 뭐 불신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 보인다. 그래서 재선임 관련되는 부분 이런 어떤 이슈가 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국민연금이 올해 말까지 이제 국내 주식 비중을 16.3%까지 낮출 거고요. 작년도에 이제 16.9%인데 0.6% 낮추는 어떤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해외의 어떤 비중을 늘리는데, 이런 와중에 지금 이제 외국인들도 사실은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삼성전자에 이어서 지금 시가총액이 뭐 100조가 넘어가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향후에 이제 뭐 패시브 자금이라든지 장기 어떤 성장성을 기대하면서 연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기금이 이제 국내에서 하는 거 보면 보통 이제 연기금이라고 하면 좀 장기적인 어떤 투자를 하는데, 이제 국내의 어떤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뭐 event driven이라든지 페어 트레이딩이라든지 이런 뭐 좀 단기적인 어떤 전략들을 상당히 많이 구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연기금 다울까 이런 어떤 생각들도 있는데, 아무튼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관련해서 연일 지금 매수를 엄청 하고 있다. 2조 한 뭐 중반 정도로 하고 있죠. 그래서 에너지 솔루션 말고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셀트리온 이렇게 대형주 관련되는 부분 지분율 조정을 셀트리온 엄청 했죠. 작년 한 해 계속 했는데, 자, 올해 이후에 어떻게 할지 이 부분도 국민연금의 어떤 행보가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중요하니까요. 이 부분도 장기 좀 체크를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오미크론 어떤 지금 확산으로 감염자, 확진자 어떤 폭증으로요. 이 자가진단 키트 사용량이 지금 늘면서 품귀 현상이 나온다. 그래서 이 수급 불균형을 위해서 이제 수출 통제 이야기들도 뭐 검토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최근에 셀트리온 어떤 그룹에서 가장 그래도 뭔가 매출이 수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잘 되고 있는 게 셀트리온 USA 관련되는 부분에서 휴마시스하고 이제 이 개발해서 공급을 하고 있는 이 셀트리온의 그 진단키트 관련되는 부분, 디아스트러스트 관련되는 부분이 상당히 올해도 지금 이제 실적 관련되는 부분에서 연결이지만 중요한 상황인데, 요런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진단 키트 업계에서는 정부 발표에 대해서 이제 심각해지면 국내 이제 수급 불균형은 조만간 뭐 해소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회사에 뭐 큰 영향을 미칠 것은 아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공급을 조절해 나간다. 뭐 이런 어떤 이야기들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진단 키트가 생각보다 지금 이제 수급 관련되는 부분들이 오미크론으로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 어떤 분위기다. 그래서 주가가 좀 많이 빠졌다가 또 이제 반등을 또 하면서 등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점 대비해서는 또 이제 50% 100% 올라온 진단키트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런 영향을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또 크게 반영을 하고 있진 않죠. 예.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제약 입장에서의 어떤 기사 하나를 보면 이제 심평위가 그 2022년도 기등재약 재평가 대상 6개 성분 선정했다, 이런 이야기 있는데요. 자, 이 이제 건강보험제에서는 항상 이제 그 재정 관리를 좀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2000년도에 이제 의약 분업을 하면서 2012년도 일괄 약가 인하를 하면서 상당히 사실 이제 한국에서의 어떤 의약 그 정책은 대표적으로 이제 규제를 많이 하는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재정의 어떤 확보를 위해서 또 정기적으로 이제 기등재 재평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재평가를 통해서 이 퇴출되는 이제 약도 있고 탈락시킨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조치를 통해서 재정의 어떤 효율적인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셀트리온의 어떤 간장약 그 질환 용제인 고덱스 관련, 요게 사실 이제 단일 처방 기준으로 669억이면 초대형 품목입니다. 국내에서 뭐 100억대 이상 넘어가면 국내 자체에서 이제 블록버스터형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이 간장약 치료제 고덱스가 이 급여 적정성 재평가 대상이 되었다. 그럼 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는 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이게 매년 원외 처방 상위권 22건에 오를 정도로 상당히 처방 규모가 큰 어떤 품목이죠. 셀트리온 제약 입장에서. 그래서 이 부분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주가 측면에서 이제 셀트리온 한번 살펴보면요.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고 물어보시죠. 예, 과거에는 이제 셀트리온의 어떤 장기 어떤 성장성이라든지 이 부분에서 의심을 하지 않았던 우리 투자자분들도 이번에는 좀 쉽지 않다 이런 이야기들을 전화상으로도 많이도 문의를 하시고 질문도 하시고 그러는데, 2018년도에 이제 뭐 이 가격에서 2019년도에 10만원대 초반까지 빠졌다가 이 작년도 재작년도죠. 재작년도에 이제 렉키로나 관련되는 개발 이슈로 주가가 다시 이제 2018년도에 이 코스피 이전할 때의 어떤 단기 수급 이슈까지 붙으면서 올라갔던 부분들을 그 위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한 40만 원을 넘어갈 어떤 분위기로 2021년도 렉키로나의 이제 조건부 승인 관련되는 부분, 그 뒤에 유럽 승인이라든지, 승인도 사실 좀 늦었고 국내에서는 이제 조건부 승인 이후에 논란도 많았고 FDA는 지금 온데간데가 없고요. 결정적으로 렉키로나의 어떤 매출이 상당히 좀 안 나오는 상황에서 그 뒤에 이제 11월 달 이후에 이제 계약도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전하고 이제 성장의 어떤 이제 숫자로 봤을 때는 계속 성장하고 있는데 좀 답답한 어떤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렉키로나가 사실은 이제 뭐 회사의 주장대로 1조가 넘을 것이다 뭐 이런 게 아니래도 최소한 5천억대에서 한 1조 정도의 어떤 수준의 어떤 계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만 좀 이제 시장에 좀 어느 정도 했으면 이 정도까지는 좀 나오진 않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제 금감원의 무리한 이제 사전적인 이 감리 과정의 어떤 이제 그 뭐 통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알려주면서 실적과 여러 가지 이슈가 더해지면서 이제 하반기에 11월 달에 이제 유럽의 승인 이후에 20만 원대에서 10만 원대 이제 중반까지 훌쩍 내려간 상황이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어떤 이슈들이 사실 좀 더해졌다. 이런 어떤 부분의 근원적인 어떤 부분이 경영진의 오판도 상당히 많이 좀 작용한 상태죠. 그래서 반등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부분들이 있겠죠. 가장 이제 회사의 근원적인 부분들은 올해 실적이 시장이 기대하는 이제 컨센서스가 상당히 좀 낮아져 있는 상태니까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이야기들도 나와야 되겠고, 이런 것들이 이제 수급을 개선시키고 2월달 3월달에 이제 분식회계 관련되는 부분 논란이 어느 정도 이제 답을 낸다라고 하면 뭐 중기적으로는 뭐 반등을 할 어떤 시점 되면 이제 반등을 할 거라 보여주는데, 이제 반등의 목표치가 어떻게 이제 최소한 올해 정도요. 향후에 이제 뭐 내후년 이제 뭐 3, 4병 이야기가 본격화되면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될지는 좀 낫더라도 올해 어떤 지금 당면한 입장에서 어떤 반등치는 어느 정도 좀 될 수 있을지 이 부분들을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차트로만 본다면 과거에는 이제 이런 어떤 2019년도에 이제 급락을 하고 난 다음에 보시면 2018년도에도 하락하고 난 반등, 하락하고 난 반등, 하락하고 난 다음에 2019년도에는 이제 12만원대까지 내려갔다가 하고 있다가 이제 2020년 3월 달부터 이제 개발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빠질 때 2018년도 빠지는 거 비슷하게 장대 음봉이 월봉상에서 나오면 회복하지 못하는 흐름, 그리고 추가 음봉이 나오고 추가 음봉이 나왔죠. 보통 이렇게 이제 고점에서 장대 음봉이 이제 3개 정도 이상 나오고 가격이 이제 급락하고 나면 이게 뭐 빠르게 나오든 안 나오든 이제 뭐 특별히 이제 이 회사가 완전히 뭐 이상한 회사가 아니면 이제 반등은 하는 흐름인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반등을 할 건데요. 그래서 반등 목표치가 본래는 저는 이제 뭐 올해 한 25만 원대, 뭐 그 다음에 좀 잘 나오면 뭐 한 30만 원 근방 요렇게 처음에는 좀 이제 좀 잡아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어떤 분위기로 보면 이게 올해 이 정도까지 반등을 하면 뭐 기분이야 좋겠습니다만, 지금 요 상황이 지금 여러 가지 이슈, 회사의 어떤 경영진이 확보한 어떤 이제 매출 가이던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숫자상으로 이제 보여주지 않는다면 요 부분들에 대한 어떤 이제 수정을 조금 이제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가격을 보면 한 20만 5천 원대, 지금 20만 요런 어떤 박스권의 흐름들을 어떻게 이제 조금 이제 하단으로 좀 낮춰놓고 이 보면서 이 부분들의 회복을 하는 거, 지금 단에서 보면 저렇게 가는 것도 지금 저점 대비해 가지고는 상당히 지금 이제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자, 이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될까? 그래서 한 25만원대 어떤 흐름들이 좀, 올해 어떻게 좀 회복되느냐의 어떤 현실적인 어떤 지금 가격단이다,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뭐 당면한 부분들은 지금 20만원 부근도 지금 빠르게 회복을 못하는 상태니까 2월달 3월달에 이슈가 좀 끝났을 때 이 round number 가격인 20만원대의 어떤 부근에서의 어떤 흐름을 할 건가. 그리고 이제 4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1분기 이제 가이던스 실적의 어떤 이야기를 회사가 어떤 식으로 해주냐에 따라서 수급 개선과 펀더멘탈 어떤 개선 기대감으로 장기적인 어떤 흐름이 될 것 같은데, 상당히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어떤 분위기가 지금 보여지죠. 단기적인 어떤 V자 분위기라기보다는 시장 상황 자체가 3월 달에 이제 미증시에 이제 뭐 그 금리 인상 전에 나오는 유동성 축소 관련되는 QT가 어떻게 벌어질지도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인 어떤 영향이 있는 상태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관의 어떤 수급이 꽁꽁 닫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2월달 3월달을 어떻게 좀 보내고 이게 좀 뭔가 개선이 되었을 때 20만원 단, 그 다음에 그 박스권 상단 위에 있는 25만원대 흐름들을 올해 중에 어떻게 이제 회복하는지, 이런 어떤 흐름들을 일단 1차적으로 좀 세워놓고 반등의 흐름들을 좀 추이를 확인하시면서 대응 전략을 삼아 보시는 게 올해 뭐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중요한 어떤 흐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참고하시면서 투자 대응 전략 삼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